오늘은 이번에 이 로제를 어떻게 하다가 십사 성을 또 찍어버려가지고 로제 넣은 덱으로 보보보 덱 한번 짜봤거든요. 시즌 마무리 날이라서 조금 더 점수를 올려보고 싶어서
悪いがオラが行かしてもらう。
아, 너무 늦게 달려가지고 갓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일단 요게 막판일 것 같네요, 시간상. 특수기. 상대분이 점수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이거만 이겨도 그래도 꽤 점수를 많이 주지 않을까 싶은데,
やる。やる。
아우, 블루디오 진짜 존나 아프네 진짜. 아무리 생각해도. 야, 이거 진짜 좀만 더 늦었으면은 게임 강 터졌다, 강 터졌어. <laughs> 좆될 뻔했다 방금. 아, 일단 선타 좋죠. 음, 리반 대신 트랭크스. 예. <laughs> 저 원기검 왜 나는 안 주냐 저거 진짜. 로제 넣은 덱이 왜 좋냐면은 라이징을 아무 때나 박아도 돼요. 부활캐들 있어도 지금처럼.
終わらせてやろう。
거기다가 또 제가 결이 또 높아버리다 보니까 리반 역삼성이어도 라이징이 웬만하면 죽을 거거든? 죽겠죠? 죽을 거야. <laughs> 죽어야 돼.
やめ。負けるわけには。
아우, 다행이다. 요즘에 부활 메타라서 이, 요런, 잠깐만, 내가 매능 눌렀는데 왜 태클이 나가고 난리죠? <laughs> 당황스럽네. 아, 안돼. 아, 이번에 터치미스가 좀 심했는데? 웃긴 게 매능도 눌렸네. 어이없네 진짜. 일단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. 큐. 아, 기력 다 빠졌죠? 진짜 요즘 같은 부활 메타에 진짜 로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막 상시 부활 금지 달려있는 캐릭터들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아, 이거 원콤은 절대 안 나거든? 아무리 봐도. 나이스.
진짜 그래도 그 미반 하나 잡아준 것 때문에 로제가 지금 게임이 상당히 쉽게 흘러가는, 쉽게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좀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거든요 지금. 좋고. 저 트랭크스 이제 뭐 부활만 빼면은 거의 이기지 않았나 싶은데요, 용은. 괜찮죠? 나이스. <laughs> 지금 필살 발동하고 카운트가 얼마 안 지나가지고 지금 부활 금지가 들어가 버렸네요. 게이드.
やるぞベジータ。君、決めた。なんとかなったみてえだな。
所詮俺たちの敵ではない。
조금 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보보보 덱 이제 장비는 이렇게 채웠고요. 여러분들도 시즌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